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산상보훈 그 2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복을 받기를 원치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복이란 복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 복이 와야지, 복을 받을 만한 자격을 갖지 못한 사람에게 갑자기 복이 쏟아지면 복도 쏟아져 버리고 그 사람도 망해버리고 맙니다. 축복이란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는 큰 귀한 은총으로 임하지만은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는 오히려 축복도 그 사람도 낭패에 처하고 파멸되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받을 수 있는 8가지 자격을 성경 말씀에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과 나는 모두 다 내가 과연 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를 마음속에 깊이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내가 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자가 되면은 그 사람은 어느 곳에 갖다 놓아도 복이 따라가는 것입니다. 성경 신명기 28장 1절로 6절에 이와 같이 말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듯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여 네게 미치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 이러므로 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 어느 곳에 가도 복은 그 사람을 따라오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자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의 산상보훈을 깊이 생각해보고 주님께서 복 있는 자라고 말씀하셨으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복 있는 자가 되도록 우리 자신을 다스려야 할 것인 것입니다. 첫째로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그 가슴 속에 모두 다 율법의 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율법의 자로서 물론 자기의 어느 행사, 자기의 생활도 측량하지만은 그러나 사람들은 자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후합니다. 그러나 자기의 가족이나 친지나 이웃에 대해서는 이 율법의 자를 가지고서 호되게 측량을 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조그마한 결점만 있으면 심히 다룹니다. 예수님께서 성경에도 말씀하기를 자기의 눈에 있는 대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있는 티끌만 보고서 그 티끌을 뽑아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이러므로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모두 다 긍휼 없는 심판을 베풀기 때문에 세상이 삭망하고 혹은 가정이 깨어지고 부모 자식 간에 처자 간에 서로 인륜이 끊어지는 이런 일들이 생겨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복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이 긍휼로서 꽉 들어차서 이 긍휼함을 가지고서 사람들을 바라보고 사람들과 교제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이 사람들은 많은 인덕을 가지고 수많은 사람과 함께 올바른 인간관계를 맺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긍휼이라는 것은 진짜로 부모와 자식 간에 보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대할 때 언제나 그 마음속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대하게 됩니다. 자식이 잘못한 일이 있으면 물론 부모가 잘못한 일을 잘했다고 하지는 만무하지요. 잘못한 일이 있으면 꾸짖고 또 혹은 종아리를 호되게 때리지만은 그러나 마음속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마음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안 가지고 자식을 망하라고 죽으라고 때리는 부모님은 절대로 계시지 않습니다. 저도 애들이 센 놈이 있습니다. 잘못할 때 호되게 꾸짖습니다. 그리고 종아리를 그대로 해서 때립니다. 그 종아리에 매 한 찰 때릴 때마다 그 매가 그 아이의 종아리만 떨어진 게 아니라 내 가슴에 매가 후려치는 것을 늘 느꼈습니다. 여러분, 자기 자식 때려놓고 난 다음에 그 자식 우는데 나중에 기분 좋을 부모는 하나도 없습니다. 왜? 부모는 자식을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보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식을 보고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잘못한 것을 꾸짖고 교정은 하지만은 그러나 언제나 망하라고 하지 아니하고 잘되기 위해서 하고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여러분과 나를 보시는 것도 꼭 한 가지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를 죄 지은 그대로 모두 다 율법의 척도로서 자를 재어서 쳤다면 오늘 이 시간에 살아남아 있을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하나님은 한없는 긍휼함을 가지고 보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멸망받기를 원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짓고 불의하고 추악하며 버림을 받아야 마땅한 무자격자들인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는 살리시기 위해서 그 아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그에게 다 짊어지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의 죄, 나의 죄, 우리의 불의, 추악, 저주, 절망, 죽음 등을 한 몸에 전부 짊어지시고 주님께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에 올라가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온 우리의 죄에 대한 심판을 다 내리셔서 그를 통하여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우리 죄를 다 청산해버리십니다. 이제는 그 손을 내밀으셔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긍휼을 베푸시게 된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빈손든 그대로 못난 그대로 남녀 노유 빈부 귀천을 불구하고 오늘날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고 용서를 받고 구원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 율법의 눈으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고 긍휼의 눈으로 우리를 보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또 매일매일의 생활 가운데 용서를 받고 용납을 입고 신앙생활을 하고 천국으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모든 사람들은 다 이제 긍휼에 빚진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부모에게 긍휼을 받아서 자라났고 우리는 또 하나님의 긍휼을 받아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 긍휼의 빚을 갚아야 됩니다. 이 빚은 누구에게 갚을까요? 내 남편에게 갚아야 되고 내 아내에게 갚아야 되고 내 자식에게, 부모에게 갚아야 되고 내 일가 친척, 친지, 우리 동포에게, 외국인에게 이 긍휼을 갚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사람들을 볼 때 반드시 율법의 자로만 지어서 판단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욕하고 심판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긍휼을 받고 용서를 받은 것을 기억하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온유한 마음으로 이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돌보아주고 용서해주고 살려주는 이와 같은 긍휼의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긍휼의 마음이 있는 가정은 행복합니다. 이와 같은 긍휼의 마음이 있는 교회는 화목합니다. 이와 같은 긍휼의 마음을 가진 국민들은 국민들 간의 상호 간에 훈훈합니다. 긍휼을 가진 민족은 다른 민족과 화해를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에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긍휼함을 주는 것입니다. 오늘 이 긍휼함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없는 긍휼을 받은 것을 깨닫고 이 긍휼의 빚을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갚으려고 애를 쓸 때 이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 되고 이러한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긍휼을 받고 이웃과 또 외국인에게도 긍휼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긍휼을 주고 긍휼을 받을 때 그때 복이 있는 것이지. 머리털같이 조그만 일라도 다 잘잘못을 갈려서 이로써 심판하면 그곳에서는 오직 알력과 분쟁과 시기와 분노와 쟁투밖에는 없을 것입니다. 둘째로 성경은 말씀하기를 마음이 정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하늘에 구름이 끼어 있어도 구름 위에 태양은 그 자리에 떠 있습니다. 구름이 벗어지니까 태양이 생길 것이 아니라 구름이 아무리 있어도 그 위에 태양은 원래 있는 것입니다. 태양이 안 보이는 것은 구름이 끼었기 때문에 안 보이는 것입니다.
나치 독일에게 잡혀서 가스실에 죽임을 받으러 가기 전에 수용되었던 그 수용소 벽에 한 유대인이 갈겨놓은 시 한 구절이 있었습니다. 그 시는 이렇습니다. 아무리 구름 끼어도 그 위에 태양이 있는 것처럼 아무리 나의 삶이 시선하고 어렵고 고통에 꽉 들어차도 나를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신다. 여러분, 여러분의 환경이 어둡고 캄캄하고 괴롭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 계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안 보이는 것은 구름이 끼어 있기 때문에 안 보이고, 하나님이 안 보이는 것은 내 눈이 어두웠기 때문에 안 보이는 것입니다. 환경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눈이 어두운 사람은 환경이 안 보입니다. 높은 산, 깊은 계곡, 아름다운 강물, 그리고 화려한 꽃들이 아무리 있다고 할지라도 내가 눈이 어두우면 그것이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눈이 어둡다고 해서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 자리에 역시 계속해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 눈이 어둡기 때문에 안 보일 따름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기독교 신앙이란 과학적이나 인간의 지식이나 철학의 대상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가 과학이나 지식으로 증명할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창세 이후로 창세 전에도 영원을 통해서 거기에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계신 것이 안 보이는 것은 우리 눈에 구름이 끼었기 때문에 그렇고 우리 눈이 어두웠기 때문에 그렇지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닙니다. 이러기 때문에 인간은 인간의 과학이나 인간의 지식으로서의 하나님을 판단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오직 그 자리에 계신 것이 눈에 보이고 계시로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할 따름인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에 탐욕과 교만의 때가 잔뜩 묻어있을 때는 아무리 하나님이 계셔도 안 보이나 회개해서 탐욕을 회개하고 교만을 청산하고 나면 마음이 맑아지면 그 자리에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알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 전도란 것은 논쟁으로 전도되지 않습니다. 과학적으로, 지식적으로, 철학적으로 증명해서 하나님이 계신 것을 깨닫게 할 수는 없습니다. 왜? 하나님은 인간에게 증명당할 그런 정도의 적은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이 자리에 계시고 내가 회개해서 죄와 탐심과 정욕을 씻어내면 하나님이 계신 것이 그대로 믿어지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 보십시오. 어린아이들에게 하나님 계신 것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린아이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다 그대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계신다 그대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라 두 손을 합장하고 그대로 기도합니다. 왜? 어린아이에게는 아직 죄와 탐욕이 들어오지 않았었습니다. 교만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이 청결함으로 하나님에 대한 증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대로 믿어지고 그대로 경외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장성함과 동시에 마음에 죄가 들어오고 탐욕이 들어오고 교만이 들어와서 이것이 구름처럼 가리우고 우리의 눈을 어둡게 해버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아니할 따름인 것입니다. 저는 불랑스 파리에서 성회를 할 때 그곳에 학교 대학 교수 한 사람이 제게 와서 이런 간증한 것이 내 마음속에 잊히지 않습니다. 그는 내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기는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믿지 않았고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이 계신다고 생각도 했는데 하루는 집시 한 사람이 자기가 전도를 하러 왔더랍니다.
집시라면 오늘은 이곳에 내일은 저곳에 떠돌아다니면서 품팔이에 먹고 사는 그러한 집단을 말합니다. 그러니 별로 학식도 없고 유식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집시가 와서 대학 교수에게 하나님을 믿으라 그러더니, 그래서 여보시오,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님 아들이냐? 집시가 하는 말이 나는 그건 모릅니다. 그러나 당신 회개하고 예수 믿고 세례받고 성령 받으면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여보시오, 내가 믿지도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내가 하나님 믿고서 그래 구원을 받는다요? 나는 그런 건 몰라요. 그저 회개하고 예수 믿고 세례받고 성령 받으면 구원을 얻어요. 이건 뭐 상대가 안 됩니다. 너무 무식한 사람이니까. 그러나 이 사람은 매일 전도하는 것이 그저 회개하고 예수 믿고 세례받고 성령 받으면 하나님 계신 거 압니다. 그래서 그 집시가 가고 난 다음에 그 참 이상하다. 어디 진짜 하나님이 그렇게 계신지 한번 시험을 해볼 밖에 없다고 자기가 그 자리에 엎드려 가지고서 자기 죄를 전부 회개를 하는데 이렇게 했답니다. 안 계시는 하나님. 그러나 안 계시지만 어디 회개 한번 해보십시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마음속에는 죄를 생각난 대로 다 회개를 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진짜 구주시면 내 마음속에 들어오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다가 그만 그 기도가 통곡으로 변화돼 가지고서 그냥 땅을 치고 울면서 기도하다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게 되고, 그 다음 예수를 믿게 되고, 그는 하나님을 증명할 필요 없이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게 되었다는 간증을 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란 증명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란 그냥 내 마음속에 죄를 회개하면 그대로 하나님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그저 마음이 갑자기 열려서 하나님이 보이고 하나님 말씀이 내 마음속에 깨달아지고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말한 것입니다. 깨달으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말하셨으며, 배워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말하셨습니다. 회개만 하면 하나님이 보이고 천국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지식이 많아서 하나님 안 믿는 건 아닙니다. 위대한 과학자가 되어서 하나님 안 믿는 건 아닙니다. 위대한 과학자 파스칼 같은 사람, 그 사람 열렬한 신자였습니다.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안 믿습니다. 탐욕과 교만과 죄악의 구름이 가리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 보이는 것입니다. 구름만 벗겨지면 하나님은 거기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구름 낀 하늘을 바라보고서 달이 있다는 것을 아무리 증명하려도 그 증명으로서는 안 됩니다. 구름이 벗어지면 달이 그곳에 있습니다. 이처럼 마음속에 죄가 걷어지면 하나님은 그대로 우리 마음속에 와 계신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때 논쟁하지 마십시오. 논쟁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기도하고 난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사랑을 전도할 따름인 것입니다. 그 사람이 그것을 듣고 회개하면 그대로 믿게 되고, 회개 안 하면 아무리 논쟁을 해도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논리로서 증명할 수는 절대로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셋째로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마귀는 언제나 와서 하나님과 인간관계에 이간을 시키고 인간과 인간의 불화를 가져왔고, 또 현재도 그렇습니다. 에덴 동산에 보십시오. 하나님이 상함도 없고 해함도 없고 그렇게 아름답게 지어내야 되네. 마귀가 들어와서 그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불화를 가져오고 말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앞에 쫓겨났었습니다. 그 다음 그 마귀의 역사로 말미암아 아담과 하와 사이에도 불화가 왔고, 그 다음에 그들이 낳은 맏아들 가인이 둘째 아들 아벨을 돌로서 쳐 죽였는데, 성경은 말하기를 가인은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들을 동생을 죽였다고 말했었습니다. 마귀는 어느 곳에 가나 불화와 분쟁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승천하시기 마지막에 우리에게 부탁한 것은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라고 말한 것입니다. 마귀와 귀신은 부부간의 불화를 가지고 부모 자식 간의 분쟁을 가져옵니다. 교회의 분열을 가져오고 국민에게 분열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는 어느 곳에 가나 이 분열을 가져오는 원수 마귀를 묶어서 내어 쫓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이 분열 가운데서 화목을 가져왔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분열을 가져온 모든 인간의 반역과 거역한 죄를 당신이 홀로 화목 제물이 되어서 짊어지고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이것을 몸짓고 피 흘려서 다 청산함으로 말미암아 자기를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목을 가져와서 구원을 얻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는 또 자기를 통해서 원수된 사람끼리 서로 회개하고 예수를 통하여 사랑하고 화목하도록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님이야말로 화목케 하는 제물이요, 예수님 하나님 아들이야말로 화목케 하는 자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날 여러분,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면 우리 스스로도 화목케 하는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남편과 아내와의 서로 화목해야 되며, 부모와 자식 간에 화목해야 되며, 교회에서 성도끼리 화목해야 되며, 또 사회에 나가서도 화목해야 하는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가나 화목과 평화를 가져올 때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우리 속에 와 있으면 여러분, 성령의 역사에 붙잡힌 사람은 화목과 평화를 가져오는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았다고 하면서 분쟁과 파당을 가져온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언제나 화목을 가져오고 평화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예수의 영 성령이 같이 계시면 아멘 하십시다. 성령은 화목케 하는 영이요, 평화를 가져오는 영이지 분쟁과 파당을 가져오는 영은 아닌 것입니다. 오늘날 북아일랜드에 가보면 카톨릭교하고 신교가 서로 싸우되 수류탄, 폭탄, 기관총으로 서로 죽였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이 그가 카톨릭이든 그가 신교든 단체는 말할 필요 없습니다. 예수가 그 속에 있고 예수의 영이 그 속에 있으면 어떻게 서로 분쟁을 일으켜 죽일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 마귀의 일이지 하나님의 아들의 일은 아닌 것입니다. 바로 그들의 행위가 현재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자기의 몸을 죽임에 이르기까지라도 화목을 가져오고 평화를 가져오는 이렇게 되어야 하나님의 아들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께서 어느 곳에 가든지 화목과 평화를 가져오게 될 때 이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 됩니다. 이 사람은 어느 곳에 가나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응답을 내주시는 것입니다. 넷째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고 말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인이 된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예수 중심으로 살면은 반드시 핍박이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이 세계는 영적인 두 세계가 서로 충돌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4절로 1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두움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저희 가운데 두루 행하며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주께서 말씀하기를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라 하셨느니라. 여기에 보면 우리가 사는 이 세계 속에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과 마귀에게 속한 사람, 완전히 두 종류의 사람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서로 충돌되고 또 핍박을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 믿는 자와 불신자를 분별해서 말하기를 믿는 자는 의라고 말했고 불신자는 불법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래서 함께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믿는 자는 빛이라고 말했고 믿지 않는 자는 어두움이라고 말해서 서로 사귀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믿는 자는 그리스도라고 말했고 믿지 않는 자는 벨리알이라고 말해서 서로 부조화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믿는 자는 여러분 신자고 믿지 않는 자는 불신자로서 상관이 안 되고 하나님의 성전이 바로 믿는 자이고 우상이 바로 불신자이기 때문에 서로 일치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같이 안 살란 말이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같이 살 수밖에 없습니다. 같이 먹고 같이 마시고 같이 생활하고 같이 사업도 하지만은, 그러나 언제나 그곳에는 분리가 있습니다. 물과 기름을 같은 그릇에 담아서 같이 출렁이면서 가져간다 할지라도 물과 기름은 언제나 서로 분리되어 있는 것처럼 오늘 신자와 불신자는 같은 집에서 살고 같이 사업을 하고 또 같이 여행을 하고 같이 일을 동업하더라도 그들이 하나 같이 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물과 기름과 같이 분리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러냐? 신자들은 그 속에 천국이 있고 불신자들은 그 속에 세상이 있습니다. 신자들은 그 속에 성령이 계시고 불신자들은 그 속에 반역의 영이 있습니다. 신자들은 그가 천국으로 가고 불신자들은 심판받아 영원한 지옥으로 갑니다. 이러므로 그 존재 바탕이 완전히 서로 다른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어찌할 도리가 없이 신자들이 이 세상에 살면서 핍박을 받게 됩니다. 이러므로 천국이 있고 천국 가는 사람치고 핍박을 안 받을 사람 없습니다. 사람들은 욕을 합니다. 예수 믿는다고 해서 자기들이 뭘 잘났다고 저러냐 욕을 하고, 혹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압박을 가하고 여러 가지 거짓말을 해서 욕을 하고 악한 말을 해서 그래서 낭비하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씀하기를 이런 일을 당하거든 너희 마음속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께서 핍박을 받는 것을 일일이 기억하고 기록해 놓았다가 이것이 나중에 하늘나라에 상받는 조건으로 삼아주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 핍박받는 것이 헛되지 않습니다. 여러분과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의를 행하기 때문에 핍박을 받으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상으로 갚아주는 것입니다. 불의를 하고 난 다음에 욕을 얻어먹고 매를 맞으면 이것은 아무 상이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예수를 믿고 의를 행하다가 핍박을 받는 자는 벌써 이 땅에 계실 동안에 의의 영인 성령이 충만하게 됩니다. 핍박받을 때 하나님의 성령이 와서 여러분과 나를 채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뿐 아니라 핍박을 받을 때마다 그 핍박을 하나님께서 모두 다 계산해 놓으셔서 하늘나라 올라갈 때 놀라운 상급으로 여러분 채워줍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핍박받을 때 절망적인 모습을 하지 말고 부정적인 말을 하지 말고 뒤로 물러가지 말고 핍박당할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춤을 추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미암아 핍박받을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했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날 여러분 이 세상에 참된 축복이란 것은 삼위일체가 되는 것입니다. 내적인 축복이 있어야 되고 영혼의 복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일시적인 환경의 축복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삼위일체의 축복이 되어야 완전한 축복인 것입니다. 아무리 환경의 부귀영화 공명이 꽉 들어찼더라도 마음속에 믿음, 소망, 사랑, 기쁨, 평화가 없으면 그 축복이 안 됩니다. 아무리 세상에 축복 다 받고 마음이 편안할지라도 천국을 잃어버리면 잠시 있다 사라지는 안개 같은 인생에 이것은 축복이 또 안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축복이란 내적인 축복과 영원한 축복과 나아가서 이 세상의 현실적인 환경적인 축복이 삼위일체로 될 때 참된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마음의 축복을 먼저 구하라. 영원한 천국의 축복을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이 환경적인 축복은 하나님께서 모두 다 더하여 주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여러분에 대한 뜻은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것입니다. 이 영혼이 잘된다는 것이 내적인 축복과 영혼의 축복을 얻고 나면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범사에 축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기도를 응답해서 병도 고쳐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에 저 홋카이도의 삿포로에서 하루 저녁 설교를 했는데 거기에 내가 설교하기 전에 네 청년이 나와서 기타를 타면서 찬송을 불러줬어요. 그런데 그 네 청년이 찬송을 부르기 전에 한 말이 뭐냐면, 우리들은 작년에 저 목사님이 왔었을 때 그때 회개하고 예수를 믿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 중에 한 사람은 그때 정신병원에서 미쳐있다가 우리가 데리고 나와서 함께 구원받고 정신병에서 노연함 받고 난 다음에 새 사람이 되어서 오늘 우리들이 이렇게 나와서 찬송을 부르게 되었습니다라고 말하셨습니다. 나는 그들을 볼 때 깊은 감격을 느꼈습니다. 진실로 마음의 축복, 하늘의 축복을 얻으니까 환경의 축복이 그들과 같이 있는 것을 보았은 것입니다. 주님은 여러분 모두가 복 있는 사람 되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들은 모두 다 마음의 복, 천당의 복, 환경의 복을 얻을 수 있는 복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 자신을 살펴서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의를 위하여 우리가 핍박을 받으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씀, 하늘에서 상급이 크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 마음을 정결케 해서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신 것을 증명할 필요 없이 그대로 알고 믿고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